안녕하세요. 떠먹여주는 경제복지다 TV입니다. 문재인 케어로 불리는 지난 정부의 건강보험 정책이 사실상 폐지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건강보험 강화로 재정 부담이 생기는 이유 때문인데요. 가장 중요한 이슈만 우선 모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초음파와 MRI 검사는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건강보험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지난 4년간 MRI와 초음파 진료비가 1,800억에서 1조 8천억까지 증가했다는 조사도 있는데요. 이로 인해 동네 병원의 경우 급여가 되기 때문에 자주 찍는 상황도 나왔으며 대학병원은 검사가 늘어나면서 의료진의 업무가 다 꼭 필요한 환자가 예약이 늦어지는 상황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두통과 어지러움증이 생겨 병원에 갔으나 신경검사에 아무 이상이 없어도 뇌나 뇌혈관 등 최대 3개의 MRI 검사에 건강보험을 적용해 주었습니다. 이것을 앞으로는 신경검사에서 이상이 발견돼야만 2개까지 건강보험을 적용해 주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하루에 2번 이상 병원을 가게 된다면 병원비도 더 많이 부담하게 됩니다. 또한 연간 365번을 넘어선 외래 진료에 대해서는 현재 평균 20%인 본인 부담률이 90%까지 올라갑니다. 다만 중증 질환의 경우는 예외입니다. 세 번째로 덜 아픈 경증 합병증은 지원에서 빼기로 했습니다. 암이나 희귀질환의 질환 시 합병증이 중증일 경우 지원이 유지되지만 덜 아픈 경증으로 소견이 될 경우는 지원에서 빠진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가벼운 병은 동네 병원에 가는 게 좋습니다. 병원비가 일정 금액 넘으면 돈을 돌려주는 본인 분담금 상한제도가 있는데 가벼운 병으로 상급종합병원을 가면 이런 비용은 돌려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건강보험의 가입 자격이 강화됩니다. 지난 2020년에 외국인이 입국하자마자 피부양자로 등록 후 평소 앓고 있는 병을 치료하고 출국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6개월 지나야 건강보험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바뀝니다. 여섯 번째로 어려운 수술에 대한 의료진 보상을 강화합니다. 응급진료나 분만, 소아진료, 심혈관 질환과 같은 어려운 수술의 경우 의료진 보상을 강화하여 국민들이 병원을 못 찾는 경우가 없도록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2023년 달라질 건강보험 정책 소식이 나오면 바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떠먹여주는 경제복지다TV였습니다.